마스크 분실을 막기 위해서 사용했던 마스크 스트랩. 많은 분들이 멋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놀라운 제보를 받았습니다. 마스크 스트랩이 항균 작용까지 한다는 제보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저희가 알아보겠습니다. 수정씨, 사실일까요?
네.
항균이 된다는 게.
Unbelievable.
영어 잘하시네요.
<laughs> 하지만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네.
실제로 항균 99.9% 탈취가 된다라는 이 소재로부터 혹은 기술력으로 특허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일단은요, 이 마스크 스트랩, 저도 오늘 솔직히 처음 착용해봐요. 근데 우리 보니까 후배들 보니까 다 이러고 하고 다니더라고.
예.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시체말로 좀 있어 보입니다.
아, 뭐 좀 부렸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스크를 이렇게 벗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은 뭔가 여기에 좀 마스크에 좀 균이 묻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제 마스크를 이렇게 저한테 줘요.
아, 찝찝해, 찝찝해.
여기다 놓지 말라고. 그리고 실제로 마스크를 놓고 갔다가 요즘에 마스크 벗으면 마치 저 같은 경우는 안경 벗고 밖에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하, 비유가 아주 좋네요.
사실은 더 큰 비유도 제가 준비해왔어요.
<laughs> 아, 네.
근데 이 비유는 쓰면은 뭐라고 할 것 같아서
한번 해보시죠.
옷 벗고 나가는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벌거숭이가 된 느낌?
예, 그래서 왜냐면 맞습니다. 그럼 신고 당하잖아요.
아, <laughs>
이것도 마스크 요즘에 벗고 나가면 물론 신고 당할까봐 저희가 끼고 다니는 건 아니지만 큰일 납니다.
그렇죠.
예, 신고를 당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항상 이런 스트랩이 필요한데, 일단 제가 뭐 조금 이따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디자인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쁘죠?
너무 예쁘고요.
예.
요 디자인이 지금 이 문양이 무슨 문양이에요?
요게 약간 깃털 문양?
네. 깃털 모양이, 아, 뭐 그러네.
날개짓 할 것 같은 깃털 문양도 있고요.
야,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막 눈송이 문양도 있고요.
네네. 아니, 제가 지금 이제 색깔을 이거 주황색인데요. 예, 주황색. 영어로 주황색은 뭡니까? 아까 오렌지.
오렌지.
기가 막히네요.
Unbelievable. Green.
영어 잘하시네. 그리고 맞습니다.
핑크.
여기 보세요. 예, 이런 그린 컬러도 있고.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건 눈송이 모양인가요? 약간 눈송이 모양?
약간 그리고 저는 저의 취향은 약간 이런 형광.
네네. 네네.
이렇게 여러 가지 취향의 이제 디자인들이 있다 보니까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배스킨라빈스 31처럼 골라 먹는 재미가 있네요.
맞습니다. 아니, 가격 얘기해도 됩니까, 이거? 가격이 3,000원.
시원하게.
아니, 근데 제가 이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2, 3,000원이더라고요.
네.
가격이 제가 그래서 특별히 싸다고는 말을 안 하는데, 수정 씨가 또 잘 보여주시네.
그러니까. 네. 제가 또 이렇게 배운 게 있어가지고.
야, 역시.
또 이렇게 보여지면 색깔이랑 이런 게 잘 보이시죠?
네.
근데 진짜 말씀하셨듯이 길거리 나가면 요즘 마스크 스트랩이 한 2,000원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1,000원을 더 더하시게 되면 항균 99.9% 탈취가 되는 이런 친환경 소재의 마스크 스트랩이 있다고 한다면 1,000원 아깝습니까?
네. 그러니까. 네. 놀랍습니다.
Unbelievable.
이게 항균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마스크가 우리가 왜 씁니까? 보이지 않는 균을 막기 위해서. 서로 어떻게 좀 이렇게 안 좋을 수 있는 그런 균들을 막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는 건데, 여기에 스트랩까지 항균 작용이 되니까, 이 마스크 자체를 좀 깨끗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어요.
그쵸? 네.
그리고 이게 마스크뿐만이 아니라 이것도 우리 몸에 닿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위생적인 것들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놀라운 것이 마스크 자체를 항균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네.
자, 요거 있잖아요.
이거 매직인가요?
요거. 아니, 이렇게 정말 마술 같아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그냥 놓으세요, 여러분.
응?
그리고 그냥 주무세요.
마스크 안에다가 그냥 돌돌돌 말아요.
돌돌 말아요. 또 주무세요. 그러면은 이 자체가 지금 항균이 된다.
이거 자체만으로 이 기술력이 특허를 받은 그런 스트랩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신기방기한 성분인 거죠.
이야, 아, 특허 받았구나. 네네. 이게 특허를 받았다는 거는 그 누구도 이제 따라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제품인 거죠. 그렇죠.
국가로부터 이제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대체 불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구입하셔야 된다는 거. 특허 받은 제품이라니까 이런 기능을 약속을 드릴 수 있다는 거고요.
네. 그래도 근데 저는 사실 우리 남성분들은 또 이렇게 땀도 흘리시고 우리 아이들 또 뛰어놀다 보면 땀 엄청 흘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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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약간 좀 찝찝해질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좋은 게 뭐냐면 미세먼지가 온다 하더라도 운동에서 땀이 젖는다 하더라도 물티슈로 그냥 바로 닦아주면 됩니다.
응. 찝찝해, 찝찝해. 오, 닦으면 되는 거야? 대박, 대박. 관리 완전 편해.
게다가 이거는 수돗물, 흐르는 물에 닦으셔도 되는데,
이보세요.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지금 뭐, 아, 이 사람 이거 좋은 거 하셔가지고, 아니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참 기분 내고 하셔가지고.
우리 방송 같이 와!
야, 근데 저분 이마리오 연예인하고 맞아.
그 사람 맞아요. 있는 사람들이 더해, 더해.
아, 있는 사람들, 알겠습니다.
일단 방송 진행 빨리 하시죠. 저 퇴근해야 돼요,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그냥 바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니까, 뭐 3,000원밖에 안 합니다.
네. 오, 그러니까.
예, 3,000원밖에 안 하니까 이마리오 형님처럼 저렇게 가져가지 마시고 돈 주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여기 뭐 밖에만 나가도 마스크 스트랩 2,000원이면 사는데 1,000원만 더 추가하시면 항균 99.9% 플러스 탈취 플러스 친환경 소재 1,000원이 아까우십니까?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런 걸로 우리 건강 지킬 수 있는데?
우리 4인 가족이 산다 하더라도 3 곱하기 4, 12,000원에 4개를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12,000원 투자하셔가지고 우리 가족의 건강을 챙겨보실 수 있던, 게다가 너무나 멋있잖아요.
12,000원이면 뭐야.
너무나 이쁘잖아요.
그쵸? 이쁘죠?
맞습니다.
디자인도 챙기고 멋도 챙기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마스크 스트랩, 우리 두루와 쇼핑에 들어오시면 개당 3,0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3,000원에 지금 들어오세요. 아이, 또 가져간다. 아이고 참나 진짜.